이번 탄핵은 국민의 뜻이었습니다. 우리는 국민의 신뢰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의 최종 결정이 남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지켜봐 주십시오.
탄핵 소식을 듣게 되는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이 가결되었습니다. 야당뿐만 아니라 여당에서도 몇몇 의원들이 찬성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렇게 되는군.
탄핵이 시작되면 대통령님과 여사님 모두 소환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해외로 나가시는 게 어떨까요?
해외 도망치라는 건가요?
지금으로선 그게 가장 현실적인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도망쳐도 끝이야. 우린 너무 많은 걸 건드렸어.
그러면 체포당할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오빠 안 갈 거면 나 혼자라도 나갈 거예요.
당신이 내 곁에 없으면 난 어떡하지?
오빠 감정적으로 움직이지 마세요. 이미 우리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었어요. 이건 그냥 하나의 절차일 뿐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끝이 날 수 있는 거지? 우리의 계획이 모두 무너진 거야?
지금 그 상황에서 계속 좌절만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선택했던 길이었고 이제는 다 끝났어요. 중요한 건 이 순간을 어떻게 넘길 것인가입니다.
알겠어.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은 당신을 지키는 거야. 내가 마지막까지 지켜낼게. 그게 뭐든지 간에.
끝까지 가보세요. 우리가 겪어야 할 모든 결과는 이미 오고 있어요. 이제 남은 건 우리가 어떻게 그 후를 준비할 것인가. 이거만 생각해요.
그 시각 공수처에서는 윤석열을 체포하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되고
오늘 밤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법 위에 군림하는 자가 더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번엔 반드시 체포해야 합니다.
체포영장은 확보됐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경호실이 쉽게 협조할 리가 없습니다. 경찰과의 공조 없이는 어려울 겁니다.
경찰 쪽에 협조 요청하고 경찰청장이 대통령 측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잘 설득해보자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통령 관저에 대한 진입작전을 위한 공조 요청입니다. 경찰 특공대가 함께해야 합니다.
우리는 공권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대통령이 있는 곳에 무력 진입을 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럼 그가 법 위에서 군림하도록 놔두겠다는 겁니까? 대통령이라고 해서 법의 심판을 피할 순 없습니다.
정권이 바뀌면 우리가 역적으로 몰릴 수도 있습니다. 신중해야 합니다.
신중? 그 사이에 증거는 사라지고 진실은 묻힐 겁니다. 당신들이 협조하지 않으면 우리 단독으로라도 진행하겠습니다.
공권력은 국민을 위한 것입니다. 저는 공수처와 함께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최소한의 인원을 배치하겠습니다.
그럼 작전을 시작하겠습니다.
경호처는 공수처를 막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게 되고
방금 정보 들어왔습니다. 공수처가 체포영장을 확보했고 경찰특공대와 공조 여부를 논의 중입니다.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확인된 병력은?
공수처 수사팀 최소 20명, 경찰특공대 일부 합류 가능성. 현재 대기 중인 병력은 50명 수준으로 보입니다.
우리 측 병력은 얼마나 되나?
우리 측 경호병력은 현재 관저 내외부 포함 30명 정도입니다. 공수처와 정면 충돌하면 밀릴 가능성이 큽니다.
즉시 경계 태세를 강화하고 주 출입구 봉쇄. 내부 인원도 비상 대기하도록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나는 만일을 대비해 수도방위 사령부에 지원 요청할 테니까.
경호처장은 수도방위 사령관에게 병력 지원을 요청하게 된다.
사령관님, 군 병력 좀 보내주세요.
무슨 일이십니까?
공수처에서 대통령을 체포하러 온다고 하는데 저희 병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군 병력 지원이 필요합니다.
군 병력을요?
네, 그렇습니다.
전시 상태도 아닌데 군 병력을 함부로 움직여선 안 되는데요.
군 통수자인 대통령을 지키는 일인데 안 되다니요.
알겠습니다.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한남동 대통령 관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말이 되냐? 공수처가 감히 날 체포하겠다고?
오빠, 이번엔 상황이 심각해요. 경찰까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현재 관저 주변에 대한 경계를 강화했지만 공수처가 경찰과 협조하면 저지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대로 당할 순 없어. 다른 방법이 없나?
시간을 끌어야 합니다. 최대한 협상을 유도하고 정치적으로 타협할 가능성을 모색해야 합니다.
아닙니다. 타협할 시간 없습니다. 차라리 지금 즉시 다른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는 게 낫습니다. 그럼 난 도망치는 꼴이잖아.
도망치는 게 아니라 후퇴하는 거예요. 일단 살아야죠.
현재 대통령님이 빠져나갈 수 있는 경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헬리콥터를 이용한 공중 탈출, 다른 하나는 비밀 지하 터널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헬기는 위험하지 않나?
맞습니다. 공수처가 감지하면 비행 허가가 막힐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 비밀 터널은 청와대 근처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차량으로 빠져나가면 됩니다.
터널이 안전할까요?
일부 공수처 요원들도 이 정보를 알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터널을 이용한다면 최소한의 경호 인원과 빠른 이동이 필수적입니다.
그럼 터널로 이동하는 게 낫겠군.
공수처가 움직였습니다. 경찰특공대 일부와 함께 관저 접근 중입니다.
시간이 없어. 지금 바로 이동 준비해.
네, 알겠습니다.
공수처는 윤석열을 체포하기 위해 관저로 진입하고
모든 팀원들 위치를 확인해. 이 작전은 절대 실패할 수 없다.
경호처가 우리를 저지할 텐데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비상 상황에 대비해.
공수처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로를 봉쇄하고 전투 태세를 유지하라.
대통령을 즉시 체포해야 한다.
멈춰. 이곳은 국가의 최고 보안구역이다. 여기서 진입하려면 우리의 승인이 필요하다.
우린 상부의 명령을 받았다. 지금 당장 길을 열어라.
아무도 들여보내지 마라. 그 누구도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라.
방해하면 경호처장님 포함 모두 공무집행 방해로 체포하겠습니다. 현재 관저 내부와 외부에서 격렬한 대치가 진행되고 있으며 관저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에 대한 실시간 업데이트는 계속해서 제공될 예정입니다.
공수처는 경호처의 강한 저항에 부딪히게 된다.
공수처장님, 상황이 예상보다 길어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고 임시 철수를 결정해야 할 시점입니다.
그렇게 되면 대통령 체포는 실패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러면 더 큰 위험을 감수할 수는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군 병력까지 있어 우리 인원들로는 체포하기가 힘듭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슨 방법이라도 있나요?
오늘은 이만 철수하고 다음 기회에 다시 영장 청구해서 오시지요.
영장 청구 대통령이 압력을 가하지 않을까요?
직무 정지 중이라 그렇게까지 할까요?
김건희를 지키기 위해 계엄까지 했는데 그런 압박 정도는.
그렇지만 오늘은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되었습니다. 이만 철수하시지요.
그렇게 하시지요. 다음에 다시 체포하도록 하시지요.
그 시각 윤석열은 망명 계획을 세우게 되고
지금 우리는 전방위적으로 공격받고 있다. 공수처는 이미 관저까지 접근했고 이 상황을 더 이상 내버려둘 수 없다. 우리가 최종 결단을 내려야 한다.
대통령님, 상황이 이렇게까지 심각한 줄 몰랐습니다. 법적 대응은 물론 지금 당장 탈출 계획을 세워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저는 대통령님을 보호하기 위해 어떤 방법이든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이렇게 전개되면 우리가 국제적으로도 큰 문제를 겪을 겁니다.
그렇다. 우리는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다. 공수처는 법적 명령을 내렸고 법적 대응을 하면서도 우리는 시간을 끌 수 없다는 것.
대통령님, 지금 막 공수처가 철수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래, 공수처가 철수했다고.
이번에는 철수했지만 다음에 또 체포하러 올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지?
해외로 나가거나 이대로 싸우든 둘 중 하나입니다. 해외로 나가는 게 낫습니다. 미국으로 나가면 일단 안전할 수 있습니다. 국제적인 지원을 받는 것도 가능하죠.
하지만 그게 위험합니다. 해외로 나가면 우리가 정당성을 잃고 그곳에서도 법적인 압박을 받을 수 있어요. 국민들도 우리를 배신자로 볼 수 있습니다.
맞다. 그렇지만 우리가 계속 버틴다고 해서 결과가 좋지 않다면 우리는 지금 당장 어떤 결정이든 내려야 한다.
대통령님, 해외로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쪽에서는 우리가 지지 세력을 확보할 수 있고 불법적인 압박에 대해 법적으로 대응할 시간도 벌 수 있습니다.
해외라면 그곳에서 새로운 동맹을 만들 수 있다는 말이지?
네, 그곳에서 우리가 다시 힘을 키우고 국제적인 무대에서 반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그때 다시 대한민국을 찾으면 됩니다.
하지만 그럼 우리는 사실상 대한민국을 떠나는 셈이다. 나가면서 돌아올 수 없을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
지금은 그걸 고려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해외로 빠져나가서라도 살아남아야 합니다.
대통령님, 해외로 나가는 것에는 장기적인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가 떠나면 국민들의 신뢰를 잃고 우리를 따르던 이들도 등을 돌릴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싸우지 않으면 최후의 방어선도 무너진다.
하지만 대통령님, 만약 싸운다면 우리는 전면적으로 법적 압박을 받을 것이고 이미 외부에서 우리를 향한 시선이 따갑습니다. 해외로 나가야 더 큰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해외에서 다시 우리의 세력을 키우는 것이 더 나은 길일까?
네, 해외로 가면 미국이나 유럽에 있는 지지자들과 연결될 수 있고 국제사회에서 우리를 지지하는 목소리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좋다. 우리는 해외로 빠져나간다. 그동안 우리를 지지해온 세력들과 연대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럼 즉시 준비해야 합니다. 비밀리에 출국할 계획을 세워야 하고 최대한 안전하게 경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이제 모든 것은 나의 선택이자 책임이다. 우리는 살아남아야 한다.
그렇다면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로 확보와 비상연락망을 통해 빠르게 진행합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맞는 결정일까요? 우리가 해외로 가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질 텐데 결국 돌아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모든 게 달라질 거다. 하지만 지금 돌아가서 싸워도 우리가 이길 가능성은 낮다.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알겠습니다, 대통령님. 우리도 이 결정을 따르겠습니다.
그럼 준비하라. 우리는 지금 바로 나갈 준비를 해야 한다.
현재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체포 요구가 급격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체포해야 한다는 목소리와 과잉 수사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갈등은 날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건 명백한 불법 행위죠. 이제까지의 권력 남용을 보며 어떻게 그냥 두고 볼 수 있습니까? 체포해야 합니다.
오늘 각종 여론조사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 여부에 대한 찬반 여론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여론조사에서는 국민의 55%가 체포에 찬성한다고 밝혔고 45%는 과잉 수사라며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공수처가 윤석열 체포에 실패하자 이재명이 분노하고
이게 도대체 뭐야? 공수처가 체포작전을 하겠다더니 결국 윤석열 하나 못 잡고 물러났어?
경호처 저항이 예상보다 강했습니다. 경찰과 공조했지만 결국 강제 진입까지는 못 갔습니다.
이대로 물러설 순 없습니다. 윤석열은 이미 레임덕인데 우리가 강하게 밀어붙여야죠.
그러니까 내가 경찰 병력과 군을 동원해서라도 윤석열을 체포하라고 했잖아. 이제 더 이상 시간 끌면 안 돼. 국회 차원에서 강력하게 공수처를 압박해야 해.
맞습니다. 윤석열을 체포 못하면 이 대표님도 위험합니다.
공수처는 윤석열을 체포하기 위해 두 번째 작전에 돌입한다.
지난번 체포작전은 실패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 경찰과 공조해 확실하게 끝을 봐야 한다.
경호처가 강하게 저항할 가능성이 큽니다. 대통령 측에서도 대비하고 있을 겁니다.
대통령은 법적으로 체포되어야 합니다. 경호처가 막고 있는 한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절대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약반과 강력팀 형사들까지 동원하면 어떨까요?
좋아. 이번 작전은 완벽해야 해. 경찰과 공조의 관저를 포위하고 경호처와의 충돌도 감안해야 한다.
이번에는 경호처에서도 어떠한 방해 행동을 할 수 없을 겁니다.
이건 법적 명령이므로 법에 따른 의무입니다.
그들이 저항하든 우리는 우리의 임무를 끝까지 수행해야 합니다.
그럼 언제 잡으러 갈까요?
정보가 새어나가지 않게 입단속들 잘하고 미꾸라지 같은 대통령이 또 만발해 준비를 할 거니까요.
다음 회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